안녕하세요. 무전기프로 하나통신입니다. 오늘은 하나통신의 렌탈 무전기 중 하나인 엑스엘 사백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엑스엘 사백은 이제 구하기 어려운 귀한 아날로그 무전기로 행사장은 물론 건설산업 현장, 영화 촬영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업무용 무전기 중에선 소형 사이즈로 손이 작은 분들도 편하게 휴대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렌탈 시 기본적으로 배터리 완충 상태로 보내드리며 고급 경호용 이어셋도 무상으로 함께 제공해드립니다. 여덟 대 이상을 이 일 이상 렌탈하실 땐 충전 보관 케이스를 함께 드리며 개별 충전기가 필요하신 경우 개별 충전기로 제공해드립니다. 렌탈 비용은 수령과 반납에 소요되는 기간은 제외하고 실사용일만 렌탈 일자로 책정됩니다. 렌탈 신청 방법은 하루만 사용하시는 경우엔 온라인에서 대수만큼 구매해주시면 확인 후 사용 일정에 맞도록 발송해드리고 이틀 이상 렌탈 시엔 하나통신 고객센터로 연락주시거나 이메일 또는 핸드폰 문자로 무전기 종류, 렌탈 수량, 사용 일정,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렌탈 계약서를 발송드리며 계약서를 작성 후 회신 주시면 사용일에 맞추어 보내드립니다. 네이버 쇼핑 등 온라인 주문 시 주문 메모란에 무전기 대수와 사용 일정을 꼭 기재해주세요. 무전기는 택배로 발송되므로 여유있게 신청해주셔야 원활하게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당일이나 급하게 필요하신 경우엔 고객센터로 연락주신 후 방문 수령이나 퀵으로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업무용 무전기 외에 전국망 엘티이 무전기, 실시간 양방향 대화가 가능한 무선 인터컴, 동시통역 여행 가이드용 무선 송수신기도 렌탈 가능하니 하단 더보기의 유알엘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